도시의 하루가 시작됐다. 종종 걸음쳐야 살 수 있는 시간. 디지털 시대, 정보의 노예가 된 사람들은 한순간도 쉬지 않고 무언가를 끝없이 쫓는다. 이들은 숨가쁜 세상 속에 산다. 빨갛고 파란 숫자판에 촉각이 곤두서는 긴장의 시대. 무한 경쟁이 던져진 도시의 사람들은 지치고 외롭다. 하지만 푸른 하늘, 푸른 바다가 어우러진 이곳은 다르다. 김준 박사가 찾은 아시아 최초의 슬로우시티, 증도다. 자전거가 달린다. 소금기를 머금은 바닷바람이 도시의 삶에 찌들었던 몸을 시원하게 씻겨준다. 전라남도 신안군 증도면. 증도는 신안군에 있는 1004개의 섬 중 7번째 섬으로 28.16제곱킬로미터에 불과한 작은 섬이다. 요즘 작은 섬 증도에 관심이 쏟아지고 있다. 전라남도의 담양, 청산, 장흥과 더불어 아시아 최초의 슬로우시티로 공식 인증을 받았기 때문이다. 시간이 멈춘 듯 한가로운 마을 증도. 한때는 이곳도 보물섬이란 이름으로 유명세를 얻었던 화려한 시절이 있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였다. 잊혀졌던 증도가 다시 주목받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슬로우시티 연맹이 인정한 첫 번째 보물, 소금을 찾아간 곳. 근대 문화유산이기도 한 이곳 소금박물관은 옛 석조 창고를 되살려 만든 것으로 이곳엔 소금에 관한 모든 것이 있다.
소금박물관에서 열린 작은 사진전. 전남발전연구원의 생태연구원인 김준 박사가 찍은 사진의 주제는 염전, 소금밭이다.
한 8년 동안 전국의 염전들을 다니면서 찍었던 사진들 중에서 조금 소금을 생산하는 사람들의 땀이나 노력들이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사진들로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땀 흘리며 노력하는 염전 사람들을 보며 감동을 얻었다는 김준 박사. 그가 소금박물관을 나와 염전 들머리에 있는 전망대를 오른다. 바쁜 일상을 쪼개 증도에 올 때마다 찾았던 길. 100번도 넘게 오른 길이지만 그는 이 길을 걸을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린다. 눈앞에 펼쳐지는 끝이 보이지 않는 염전의 행렬. 인간은 한낱 작은 존재에 불과함을 새삼 깨닫는다.
이곳은 경관이 아주 빼어난 염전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으로 제가 자주 찾는 곳입니다. 1950년대까지 크게 전증도와 후증도 두 개의 섬으로 나누어져 있었고, 피난 오신 분들이 이 두 개의 섬을 막아서 염전을 조성을 했습니다.
인류의 역사와 함께 해온 소금. 그러나 인간만큼 소금을 홀대해온 종도 없다. 자연이 소금을 만들어내는 긴 시간을 참지 못했던 인간은 기계를 이용해 정제염을 만들었다. 하지만 그것은 가짜, 화학물질에 불과할 뿐 자연의 섭리를 담을 수는 없었다. 조용하던 소금밭이 시끄러워졌다. 소란의 주인공은 진짜 소금을 보러 먼 길을 찾아온 꼬마 손님들이다.
소금이 만들어지겠죠. 그 물 말리면 소금이 만들어지겠죠.
태평염전의 염전체험학습장. 이곳에서는 누구나 염전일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다.
한번 봐보는 거예요. 친구들이 얼마나 모았나 한번 봐봐요. <gasps> 와 해야지. 와 많이 모아줬다 해야지.
자연이 만들어낸 진짜 소금을 내 손으로 모아보는 시간. 소금밭을 누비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염전에 가득하다.
소금 만드는 것도 너무 재밌어요.
애들한테 되게 많은 체험이 되고요. 소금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요즘 소금 천일염이 없다 그래서 체험하게 됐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박물관에서나 봤음직한 수차도 이곳에서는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다. 소금 만드는 일이 결코 쉽지 않음을 온몸으로 깨닫는 시간. 소금에 들어있는 땀과 노력이 느껴진다.
우리나라 전체 천일염 생산의 6%를 차지하고 있는 염전입니다. 특히 여기 최근에 저희들의 근대 문화유산으로 지정받은 곳이기도 하고요.
1953년 여의도 면적의 2배 규모에 축조된 태평염전. 연간 15,000톤의 천일염이 이곳에서 생산된다. 정제염에 비해 생산 속도는 늦다. 그러나 태평염전의 천일염이 가지는 경쟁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자연과 시간, 땀과 노력의 결실이 만든 결과였다.
바닷물이 한 2도에서 1도 거부 나가는데 그 물을 25도 만들려면 약 한 달 한 30일 걸립니다. 그 물을 이제 소금 나가게 만들려면 가정 여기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과정이 한 30일 걸려요.
소금 만드는 과정은 기다림이다. 자연의 섭리를 따라야 한다. 저수지에 모인 해수를 증발지에서 증발시키고 증발된 해수를 결정지에 넣어 포화시킨 뒤 소금 결정이 생기기 시작하면 체렴에 들어가는데 이 순간을 염전에서는 소금꽃이 핀다고 한다. 인고의 시간을 견뎌야만 볼 수 있는 순백의 결정체. 소금밭에 피어오른 소금꽃은 그 어떤 꽃보다 아름답다. 슬로시티 지정 이후 소금이 알려지면서 세계 각국으로 수출되고 있는 증도 천일염. 슬로시티 실사 때도 천일염은 그 가치를 인정받았다.
Geondo, ho visitato due volte l'isola di Geondo, la Salina, e la seconda volta che abbiamo visto l'isola abbiamo avuto il piacere di trovare un importante museo del sale, lavorato per un momento per raccogliere il sale, e quindi ricordo un bel momento, insomma, un bel ricordo di questa realtà, e naturalmente insomma, non può non far parte di Cittaslow una realtà così.
세월의 덮개가 그대로 살아있는 창고. 그 창고의 문이 열린다.
그 안 산처럼 쌓여있는 건 백색 황금, 소금. 천일염은 이곳에서 2차 성장을 한다.
요것이 금년에 수확해가지고 지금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맛을 보시면은 맛을 적은 입자를 놓고 혀에다 올려놓으면은 자연적으로 처음에는 짜지만은 뒤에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이걸 이제 염전에서는 단맛이라고 그러는데 뭐 설탕처럼 단 것이 아니라 맛이 느껴진다 해서 단맛이라고 그러죠.
소금 한 알. 입안에 우주가 담긴다.
간수를 빼기 위해서는 3년에서 한 5년 정도를 놔둬야지만이 완전히 자연적으로 다 빠질 수가 있어요.
기다림은 길다. 그러나 그 시간이 길수록 우리는 더 빛나는 소금을 만날 수 있다. 수명이 다한 폐염전. 그곳에 풀이 자란다. 폐염전을 가득 채운 풀의 이름은 함초. 서남 해안의 갯벌이나 염전에서 자라는 함초는 퉁퉁마디라고도 불리는데 천연 미네랄의 보고다.
잡초로 취급했어요. 염조에서 난 잡초로 취급했는데 그 이후로 여러 가지 이제 학설에 의해서 좋다. 그래서 우리 염전에서도 한 5년 전부터 재배를 해왔습니다.
처음엔 잡초인 줄 알았다. 하지만 염전은 한낱 잡초도 귀한 존재로 바꿔놓았다.
최근에 이 함초의 성분이 인간의 몸에 아주 좋다고 하는 게 밝혀지면서 한약재로도 사용이 되고 음식에도 이용이 되고 특히 이 소금을 만드는데 첨가되면서 함초 소금으로 아주 고가에 팔리고 있습니다.
자연의 조화가 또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낸 것이다.
함초 소금은 그러죠. 김치를 담아놓으면은 진짜 맛도 좋고 서근서근 김치가 같은 배추를 절여놨어도 훨씬 더 서근서근해.
한때는 광물로 분류, 천대받던 시절도 있었다.
또 놔둬야 되고
그러나 이곳 증도에서 소금은 특산물이자 문화다.
위에 있는 것이 짧은
돌작을 하는데 학원의 물을 낮게
그 안에 우주 만물의 진리가 다 들어있다.
강한 어떤 태양, 열이라고 하죠.
햇볕, 예.
열. 그 다음에 우리가 우수한 열은 물, 그 다음에 바람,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사람의 정입니다.
물, 바람.
아름다운 소금밭이 있는 섬 증도. 어쩌면 그곳은 누군가의 말처럼 신이 키스한 축복의 땅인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그 아름다운 노을에 염부들이 소금을 생산하는 그런 모습들은 그 어떤 그림보다 또 그 어떤 화가가 그린 그림보다 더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염전에 와서 구경할 때도 단지 염전의 모습만 볼 게 아니라 하늘이 주고 바람이 주고 염부들의 그 땀이 만들어낸 그 결정의 과정도 이렇게 같이 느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곧 슬로우 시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작은 섬 증도의 전망 좋은 산자락에 집이 있다. 근심을 푸는 마을이란 뜻을 가진 집이다.
어서 오세요. 예.
지나다가 왔습니다. 하도 한옥집이 좋아가지고.
예, 어서 오십시오.
날렵하게 빠진 추녀 끝이 아름다운 해우촌은 증도의 유일한 한옥 민박이다. 정갈한 한옥의 멋이 그대로 살아있는 해우촌. 시끄러운 세상을 버리고 증도를 택한 해우촌의 안주인은 집자랑에 여념이 없다. 도시를 점령한 아파트에서는 결코 느낄 수 없는 구조. 정갈한 여백이 한옥 곳곳에 배어있다.
여기는 주로 겨울에, 예, 겨울에는 손님 별로 없고 여름에 많잖아요, 손님.
에어컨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시간과 정성이 필요한 대표적인 슬로우하우스 한옥. 해우촌의 부부는 곳곳에 멋을 품은 이 멋진 한옥을 손수 지었다.
남편이 서해 가시거든요. 남편하고 둘이 직접 손수 지은 거예요. 나무 속에서 자서 도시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체험이고 그래서 너무너무 좋다고 그러세요.
경관도 좀 아주 좋고요. 바깥에.
예, 앞에도 바다가 훤히 보이니까 가슴이 확 뚫린대요. 뻥 뚫려가지고 시원하다고 스트레스도 한 방에 다 날아가 버리는 것 같다고 그래요. 서해에 체험관 같은 거 운영해 볼 계획이거든요. 또 아이들 여름방학에 한 일주일씩 이렇게 와가지고 체험하면서 도시를 탈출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도시에서는 기계 설계를 겸했다는 서예가 김한울 씨. 그는 이곳에서 새 삶을 얻었다. 증도의 바다와 바람 안에서 몸도 마음도 건강해졌다는 김한울 씨. 그는 잃었던 미소를 되찾았다.
모든 사람들이 이제 저를 볼 때마다 반겨주고, 그래서 그 모습을 이제 글로 표현한 것이 이제 환히 웃는 얼굴들이라고 제가 썼어요.
뭐든지 쥐고 있어야만 했던 도시에서의 삶. 그는 증도에서 깨달았다. 비울수록 채워지고 나눈 만큼 행복하다는 만고의 진리를.
여기 주민들이 고기를 잡으면은 고기 가지고 와서 같이 나눠 먹자, 맞아 그러면 그런 게 참 아직 그 객지에 물들지 않고 그렇게 않는 사람들하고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좋더라고요.